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듣는 내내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는 그런 사연 하나 전해드릴게요. 일흔을 넘긴 어머니가 인생 처음으로 연애를 시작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부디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도 조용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우리 엄마는요, 누가 봐도 까칠한 성격이었어요. 고집 세고 잔소리 많고 남한테 기대기보단 혼자서 다 해내는 그런 분이었죠. 아빠가 돌아가신 이후에도 혼자 사는 게 외롭단 말 한마디 안 하셨어요. 그저 조용히 묵묵히 그렇게 살아오셨어요. 그런 엄마가 작년 겨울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김장김치, 연근조림, 오이소박이 혼자 드시기엔 너무 많은 반찬을 만들기 시작했죠. 엄마 이거 다 어떻게 먹어? 제가 물으면 줄 데가 좀 있어. 딱 그 한마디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한 번은 엄마 핸드폰을 보다가 이름이 아주 이상한 연락처 하나를 발견했어요. 심장 쫄깃한 밤, 이게 뭐지? 스팸인가 싶었는데 통화 기록도 문자도 엄마가 직접 한 거더라고요. 오늘도 잘 챙겨 드시고요. 꿈에서 봐요. 된장국 정말 맛있었어요. 다음엔 불고기도 기대할게요. 순간 그냥 숨이 턱 막혔어요. 우리 엄마가 누군가를 만나고 있었던 겁니다. 그것도 아주 설레는 진짜 연애 같은 걸요. 알고 보니 경로당에서 만난 칠십이 세 할아버지였대요. 젊었을 땐 한의원을 하셨다는데 지금은 혼자 살고 계신 분이래요. 그분이 김치 담글 줄 아세요? 하고 물었을 때 엄마는 엄청 기분이 상했대요. 혼자 산다고 무시하나 싶어서요. 근데 이상하게 그 뒤로 그 사람이 눈에 밝히더래요. 그래서 먼저 된장국을 싸드렸답니다. 그날 이후 그 남자분은 매일 문자로 인사를 보내왔대요. 엄마는 말하셨어요. 숨 쉬는 것 같아 오랜만에 살아있는 느낌이야. 우리는 처음엔 반대했어요. 나이 들어서 연애하면 뭐하냐. 괜히 동네 사람들한테 말 나올 일 만들지 말라고. 근데 엄마가 그 누구보다 단호했어요. 너희는 왜 나이 들면 사랑도 끝나는 줄 알아? 나는 지금 다시 태어난 기분이야. 지금 엄마는 일요일이면 붉은 립스틱을 바르고 꽃무늬 블라우스를 꺼내 입고 카페 데이트를 가세요. 그 모습이요. 정말 예뻐요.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요. 엄마는 말씀하셨어요. 너희 아빠랑 살면서도 당신 참 향기 나는 사람이야 란 말을 한 번도 못 들었어.
근데 그 사람은 그 말을 매주 해줘. 그거 하나면 사는 게 너무 좋더라. 이제 저는 확신해요. 사랑에는 나이가 없어요. 오히려 늦게 피는 꽃이 더 진하게 향기 나는 법이죠. 그날 이후 저는 더 이상 엄마에게 왜라는 질문을 하지 않기로 했어요. 그냥 살아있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엄마가 그저 고마울 뿐입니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누군가의 인생이 새로 피어나고 있을 거라 믿으며 지금까지 조용히 꺼내본 이야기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 여기까지 잘 들으셨나요? 누군가의 아주 조용한 하루에도 이렇게 따뜻한 순간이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그때도 마음 한 조각 조심스레 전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 마음 깊은 곳이 조용히 웃고 있기를 바래요. 평온한 하루 되세요.